학창시절 공공도서관에서 공부했던 경험 한 번쯤은 다 있으실 텐데요. 이 시험 기간이 다가오면 자리가 부족해서 새벽녘부터 길게 줄을 서곤 했었잖아요. 이른 아침부터 열심히 공부하다가 점심때 매점에서 국수, 아, 라면, 야, 진짜 꿀맛이었죠. 밤 늦은 시각 어둑어둑해진 골목길을 따라 집에 갈 때면 몸은 비록 피곤했지만 마음만은 무척 개운했습니다. 그때 밤하늘의 별을 하나하나 세면서 콧노래를 부르며 걸었던 추억 이제 떠오르시나요? 아우, 우리 이정재 씨.
하하하하.
<laughs> 어, 놀래라 갑자기. 네, 이정재 씨도 우리 공공도서관에 간 적 있으시죠?
나 말인가?
아, 그럼요. 가셨을 것 같아요.
난 서울 종로에 있는 정독도서관에 자주 갔었네.
네. 아, 정독도서관.
남산도서관도 가끔 갔었고.
어, 남산이도 맞아요. 남산도서관도 유명하죠.
그런데 말일세, 도서관에 공부하러 오는 게 아니라 이성 친구 만나려고 오는 그런 학생들도 꽤 있었다네.
네네. 그럼요. 아, 본인이신 것 같아요.
하하하.
<laughs>
도서관에 오면서 왜 무스로 머리를 다듬고 꽃단장을 하고 오냔 말일세.
네네. 네.
책은 대체 어디 있는 겐가?
<laughs> 아, 맞습니다. 그런 학생들이 꼭 있긴 했어요. 뭐 잔뜩 부리고 와가지고는 마음에 드는 또래 이성이 있으면 쪽지 보내놓고 뭐 이게 음료수랑 같이 쪽지랑 써놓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도 그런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서로 마음 맞으면 연락처 딱 주고받은 다음에 매점에서 막 수다 떨고 같이 또 라면 먹고 같이 국수 마시고, 어, 너무 좋다. 이정수 씨는 그런 적 있을 것 같은데?
호랑이 사냥은 끝났다!
어. 네네. 뭐 말 딴 말 하시는 거 보니까 있, 있긴 있었나 보네요.
난 그저 어여쁜 처자들 관상만 봤을 뿐이네.
관상가 관상.
이보게나, 내 관상은 어떤가? 저 처자랑 연이 닿을 상인가?
결국 그 무스 바르고 갔던 분 맞네요.
하하하하.
<laughs> 아, 네. 뭐 성적이 그렇게 그러고 다니니까 성적이 오를 리가 없죠. 아, 근데 그런 줄도 모르고 우리 꼭두 새벽부터 도서관 간다고 막 우리 아이들이 그러면은 엄마들은 얼마나 또 대견스러워 해가지고 얼른 얼른 다녀오라고. 아, 그때 뜨끔하거나 엄마한테 미안한 마음 들고 온 그러지 않으셨어요, 이정재 씨?
걔 아무도 없느냐?
어머, 놀래라.
개 섞어라!
<laughs>
게살이 꽉 찬 대게버거일세.
무슨 <laughs> 말씀이세요? 호랑이 사냥하러 가세요.
상은, 상은 보았으니 상값은 치름세.
<laughs> 뭐, 여기서 왜 그런 계속 영화 톤으로 가고 그러십니까? 이제는 다 추억이 된 일들인데요. 그 추억들 떠올리면서 오랜만에 공공도서관에 한번 가보는 건 어떨까요?
호랑이 사냥은 끝났다.
이 프로그램은 인생락서 어플을 다운받으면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나 앱스토어에서 인생락서를 검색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가수 조용필입니다.
가왕이다.
어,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이번에 데뷔 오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께서 많은 사랑을 주시고 그리고 또 어플 다운 받은 거 진심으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는 정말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너무 행복하고 어플 다운받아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지금 나이 칠십이지만 중이 학생이 다운 어플 받는 것처럼 저도 똑같이 여러분과 함께 인생락서 어플을 사랑하겠습니다. 아마 나는 아직은 어린가 봐, 그런가 봐. 아영아, 나는 왜 인생낙서 좋아지지.
야, 오빠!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페이드 아웃.
<laughs> 페이드. 그것이 알고 싶다. Why? 그것이 알고 싶다 Why는 여러분들의 제보로 이루어집니다. 프로그램에 제보하실 분들은 검색창에 인생 낙서를 입력하고 그것이 알고 싶다 Why 게시판에 가셔서 이솝 우화나 명작 소설 중에 의심 가는 부분들 남겨주시면 저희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 Why. 오늘은 이솝우화 토끼와 거북이, 그 우화 속에 감춰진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솝우화 토끼와 거북이를 모르는 사람은 없을 텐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은 토끼와 거북이의 경주가 공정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만약 여러분이 수영선수인데 육상선수가 장거리 달리기로 승자를 가리자고 하면 흔쾌히 수락하시겠습니까? 거북이는 왜 불공정한 경기를 받아들인 걸까요?
그것이 알고 싶다 Why에서는 이 불공정한 경기를 국제육상경기연맹에 제소한 거북 자라 남생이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국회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하며 이 경기의 부당함을 대내외에 알린 닌자 거북이의 소재를 알고 계신 분들의 연락도 기다리겠습니다. 결국 토끼와 거북이는 이렇게 경주를 시작했는데요. 예상대로 거북이는 토끼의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토끼는 무서운 스타트로 앞서 나갔고 거북이는 사력을 다해 뒤쫓아갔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토끼와 거북이의 거리는 점점 더 멀어졌는데요. 대체 거북이는 얼마나 느렸던 걸까요? 그것이 알고 싶다 Why에서는 거북이가 시속 몇 킬로미터로 기었는지 스톱워치로 구간별 속도를 잰 달팽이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거북이를 응원하다가 화병이 생겨 병원에서 장기 치료 중인 분들의 연락도 기다리겠습니다. 언덕에 이르자 토끼는 거북이가 저 멀리서 안간힘을 쓰며 쫓아오는 걸 보고 맥이 풀립니다. 그래서 낮잠을 한숨 자게 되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대체 토끼는 얼마나 깊이 잠들었기에 거북이가 추월하는 것도 몰랐을까요? 우리는 여기서 수면 전문가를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어, 기면증은 그 일상생활 중에 발작적으로 졸음에 빠져드는 어, 신경계 질환이자 수면 장애거든요. 이 토끼한테 이 기면증이 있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니까 여기게 어, 맞네요. 여기 토끼가 수면장애센터에서 치료받은 기록이 여기 있는데요. 토끼가 실비보험에도 가입을 한 정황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토끼는 수면장애가 있다. 혹시 거북이는 그 사실을 알고도 모른 척한 걸까요? 설령 그렇다 치더라도 거북이가 토끼를 추월했다는 건 쉽게 납득이 되질 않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취재 중에 저희 제작진에게 한 통의 제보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에, 그러니까 에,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자 이거야. 에? 거북이야 뭘 믿고 토끼한테 경주하자고 먼저 제안을 했겠느냐 그거지. 에, 거북이가 에, 금지 약물을 복용했다 이런 얘기야. 금지 약물을.
어, 어떤 금지 약물이죠?
에, 스테로이드 주사, 주사를 맞았다 이거야. 에, 스테로이드 주사를 에, 그걸 맞아가지고 이 거북이가 괴력이 생겼다는 거야.
음.
어?
음.
어, 거북이 대가리가 조금 나와야 되는데 이만큼 나와가지고. 어?
네네.
내 말은 에, 왜 거북이한테 거기서 도핑 테스트를 안 했냐 이런 얘기지.
저희 제작진은 제보자의 말에 상당히 설득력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거북이는 토끼를 상대로 경주에서 이겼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거북이가 기적과도 같은 승리를 했음에도 우승 소감에 대한 기록은 전혀 남아있질 않습니다. 대체 그 이유가 뭘까요? 그것이 알고 싶다 Why에서는 거북이를 인터뷰한 기자나 거북이와 스포츠용품 모델 계약을 맺은 업체 관계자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토끼에게 물병이나 계란을 던지면서 야유했던 엽기 토끼들의 소재를 알고 계신 분들의 연락도 기다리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날 경주에서 거북이에게 진 뒤 토끼는 어디서 뭘 하며 지냈을까요? 그것이 알고 싶다 Why에서는 토끼에게 우울증 상담을 해준 신경전문과 전문의나 심리상담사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머리를 깎고 절로 들어간 토끼를 목격하신 분들의 연락도 기다리겠습니다.
장학 퀴즈! 세상 돌아가는데 조금만 관심이 있어도 누구나 맞힐 수 있는 장학 퀴즈. 치열한 예선을 거쳐서 우리 한석규 오빵, <laughs> 최재봉 씨, 왕명수 씨,
아형아. 안녕하슈.
여여여!
아, 본선에 이렇게 세 번 진출하셨습니다. 문제 드리도록 할게요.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홍콩 영화가 무척 인기가 있었죠. 특히 영웅본색은 올해 사 탄, 야, 벌써 사 탄인가요? 올해 사 탄이 개봉할 정도로 그 당시 반응이 굉장히 폭발적이었는데요. 영웅본색에서 장국영과 함께 열연을 해서 아주 아주 스타가 된 이 남자 배우 다들 기억하고 계시죠? 한 번쯤 다 따라해봤을 텐데 이 남자 배우는 누구일까요?
석규 정답.
어, 야, 한석규 씨는 알아야죠.
<laughs> 알지요.
<laughs> 네.
홍콩 느와르의 딱고잖아요.
어, 맞아요. 나고.
바바리 코트, 어?
네네.
선글라스, 쌍권총이 트레이드 마크고.
아우, 야. <gasps> 야, 한석규 씨랑 너무 어울린다.
내가 참 이 사람 따라하려고 했다가 입에 성냥갑이 물고 다니다가 내가 이 황에 중독돼가지고 아, 예전에 얼굴이 누렇게 떴었거든요.
어, 그니까. 아, 성냥개비 물고 다니면은 황해 중독이 되나요?
아, 거기 황이 묻혀져 있잖아요.
<laughs> 얼마나 무셨길래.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정답을 제대로 알고 계신 것 같네요, 정말.
석규 정답.
아, 석규 정답! 정답!
홍금보.
<laughs> 아, 홍금보요? 홍금보를 따라하셨다고요?
누가 홍금보를 넘버 쓰리래.
홍금보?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이소룡이 number one이고 홍금보가 number two, 아니 성룡이 넘버 쓰리야.
아, 그럼 이연걸은?
아 진짜.
어, <laughs> 왜, 왜 이연걸 되죠, 이연걸?
아영아, 아, 아, 너 때문에 족보가 깨졌잖아.
네네. 아예 무슨 홍금보고 이연걸이고 무슨 여기 아무것도 아니죠.
왜 너의 오 분 안에 내 정답 맞히겠다는데 그걸 못 맞히게 하고 그래?
아이, 아니라니까요. 정답이 아니니까요. 다음 분께 제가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가 정답 맞출게요.
응, 맞춰요.
이, 이, 제가 그 사람 팬이요.
아우, 진짜요?
이, <laughs>
그럼 정답 아시, <laughs> 정답 아시겠어요, 그러면.
이, 그럼요.
네.
유명한 대사도 있잖아요.
어, 대사 한번 읊어주세요, 한번.
마지막 한 발은 늘 남겨두는 겨.
<laughs> 그렇게 했다고요?
적을 위해서 혹은 나를 위해서.
아, 그렇게, 그렇게. <laughs> 나를 위해서? 이렇게 했다고요, 거기서? 아무튼 뭐 그 대사까지 기억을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어, 완전 열혈 팬이시네.
그럼요. 응. 그럼요.
그럼요. 그럼 정답 말씀해요.
여기 지가 주제곡도 알아요.
어, 한번 불러보줘요. 불러봐줘요.
워하이만주 짬뽕 국물 <laughs> 워하이만주 환유만두 발보채 짜장면 탕수.
그 주제가 그, 그런 곡이었어요?
그래요.
어.
<laughs> 정답은
<laughs> 정답은요?
황비용이네요.
<laughs> 황비용이요.
이
황비용은 그 이연걸이 주연을 맡았던 영화 속 인물이잖아요. 대사도 알고 계시면서 무슨 황비용이에요.
원래 황비용 아닌겨?
아닌겨.
유독한가?
<laughs>
우리 만수가 맞다고 그랬는데.
이덕화도 아니에요.
만수야!
아유.
어떻게 된겨?
아유, 최종목 씨도 틀렸고요.
우리 만수가 집 나갔네.
아유, 아니요, 아니요.
만수야, 라면에 계란 두 개 풀었다.
우리 박명수 씨.
빨리 들어와라.
<laughs> 우리 이제 박명수 씨만 정답 맞힐 기회 남아 있습니다.
어휴, 어휴, 화상들.
우리
어휴, 시끄러워 진짜. 어휴.
박명수 씨 정답 알고 계시는 거죠?
예, 알죠?
그러니까요.
내 우상이었어요.
누구예요? 아, 우상.
예.
맞아. 이분은 진짜 안 따라한 사람이 없을 거예요, 정말.
복수의 화신이야.
남학생들한테는 최고의 우상이었죠.
복수의 화신!
어, 놀라.
야야야! 탁, 탁, 탁!
어.
Fire! Fire! 던파!
뭐?
Fire!
아, 아, 이, 이 좋은 영화와 이 좋은 영화 배우를 그렇게, 그렇게 가볍게 흉내를 내시니까 너무 웃기다.
야, 보고 싶다. 어. 뭐가 가벼워?
<laughs> 너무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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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확 그냥!
너무 가볍잖아요. 탕, 탕.
시끄러!
<laughs> 정답, 정, 정답!
정답!
정답 말씀해 주세요.
옹박!
옹박이 여기 왜 나와요? 옹박은 홍콩 영화도 아니지. 무에타이 영화 제목이잖아요.
아니야.
영웅본색 본 거 맞으세요?
맞는데.
아니, 아니라니까.
야. 야야야!
어머.
내가 안목을 봤다 그랬어! 확 그냥.
근데 왜 몰라? 영웅본색 봤다면서.
왜 몰라?
<laughs> 왜 모르냐고 왜.
비디오방에서 봤어.
<laughs> 아, 왜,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
여자친구랑? 너도 남자친구랑 비디오방에 가봐.
<laughs> 왜요?
어? 영어 내용 기억나 안 나?
어머머.
하나도 안 나.
어머, 왜? 왜? 왜, 왜 안 나는 거야? 비디오방 가면 왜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왜긴 왜야. 십구 금이야 십구 금.
<laughs>
더 이상 묻지 마. 어?
그 비디오방에 박명수가 여자친구랑 갔다는 것도, 갔다는 것도 대단하다.
아, 비디오방 그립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예.
오늘 역시 세 분 다 틀리셨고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인생락서 열린 공감의 팟캐스트 게시판에 가서 댓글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매일매일 세 명을 추첨해서 스타벅스 커피 쿠폰 드리고 있으니까요. 사월까지 많이 참여해주세요. 장학 퀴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드라마부터 예능까지 장르를 불문하고 팔공구공 세대인 중년들의 활약이 정말 대단합니다. 대표적인 게 배우 감우성이 주연을 맡은 드라마 키스 먼저 할까요? 아, 이 드라마 너무 어른들의 사랑을 그린. 아, 우리 대중문화계에서 천구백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는 르네상스 시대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새로운 전성기를 맞은 팔공구공 세대들의 활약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우리 노홍철 씨는 이런 현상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아 좋아 가는 거야 형님 누님.
<laughs> 좋아!
요즘 핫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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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핫해.
<laughs>
내 제이 전성기도 come on come on come on please 형님 come on baby.
가는 거야!
하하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아, 좋습니다. 오! 자, 인생락서에 참여하신 분들은 인터넷 검색창에 인생락서를 검색하시고 인생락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사연 남겨주시면 됩니다. 공감 가는 사연들 모두가 공유할 수 있게 사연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가는 거야!
가는 거야. 누님 누님 누님.